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많은 분들이 평생 몰랐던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아무 생각 없이 먹는 음식들. 그 중에 몇 가지는 공복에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위험한 음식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몸에 좋다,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며 먹는 음식이 오히려 위와 장을 자극하고 혈당을 흔들어 놓고 심지어 노년층의 만성질환을 악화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런 정보는 TV에서도 병원에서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특히 50세 이상이라면 오늘 이야기하는 이 5가지 음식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하루의 건강이 달라지고 장기적으로는 노화 속도와 질병 위험까지 바뀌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오랜 현장에서 직접 보고 느낀, 그리고 환자분들의 실제 사례를 통해 확인한 급박계 공복에 먹으면 위험한 음식 5가지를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의 건강 습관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지금까지 매일 아침 먹어왔던 음식이 포함되어 있다면 오늘 이후로 반드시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음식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이 내용을 말씀드리기까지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마주하는 환자분들 대부분이 공복 식습관 때문에 위장 문제를 겪고 있었지만 정작 본인은 이유를 전혀 모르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환자를 보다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특히 50에서 80 사이의 분들은 젊을 때부터 굳어진 식습관을 그대로 유지하고 계시고 아침을 간단하게 해결하거나 배가 고픈 상태에서 아무 것이나 먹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 중에는 건강을 위해 좋다고 믿고 먹는 음식들도 있지만 오히려 그 음식이 위 점막을 자극하고 혈당을 갑자기 올리거나 장내 균형을 깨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거의 모르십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환자분은 수십 년 동안 아침마다 똑같은 음식을 먹었습니다. 몸에 좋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결국 만성 위염이 심해져 병원에 오셨고 식습관을 점검해보니 문제의 원인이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아무도 이런 기본적인 정보를 알려주지 않았냐고. 이런 일을 반복해서 겪다 보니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변화하고 같은 음식이라도 받아들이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분들은 평생 먹던 대로 먹고 건강이 나빠지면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식습관을 조금만 바로잡아도 통증이 줄고 속이 편안해지고 혈당과 혈압까지 안정되는 경우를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현장에서 쌓인 경험과 책임감으로 드리는 진심 어린 조언입니다. 여러분의 위와 장, 그리고 하루의 에너지를 지키기 위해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왜 많은 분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이 특히 위험한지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복에 음식을 고르는데 큰 영향을 받는 것이 바로 습관입니다. 아침에 시간이 없어서 혹은 수십 년 동안 같은 방식으로 살아와서 특별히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한 채 반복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게다가 인터넷이나 주변 사람들의 말만 듣고 몸에 좋다고 잘못 믿는 경우도 흔합니다. 하지만 위와 장은 나이가 들수록 민감해지고 회복 속도도 늦어지기 때문에 젊을 때는 괜찮았던 음식도 노년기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공복에 먹고 있는 대표적인 5가지 음식이 왜 위험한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1. 신맛이 강한 과일. 대표적으로 귤, 오렌지, 파인애플 같은 과일은 산도가 높습니다. 공복 상태에서는 위산 분비가 강해지는데 여기에 산도가 높은 과일을 넣으면 위 점막이 직접 자극을 받습니다. 속쓰림, 트림, 쓰린 느낌이 반복된다면 원인이 이 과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을 가진 분들은 아침 과일이 증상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2. 공복 커피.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부터 찾습니다. 하지만 공복에 카페인을 바로 넣으면 위산 분비가 과도하게 증가하고 위벽의 보호막이 얇아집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손이 떨리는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혈당이 불안정해지면서 오전 내내 피곤하고 불안한 느낌이 생기기도 합니다. 커피 자체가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공복이라는 조건이 몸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3. 우유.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공복의 위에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우유에 유당이 빠르게 들어오면 일시적으로 위산을 자극하거나 설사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유당 분해 효소가 줄어들기 때문에 복부 팽만, 가스, 배탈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유는 음식이나 간단한 간식과 함께 섭취해야 몸이 편안합니다. 4. 고구마. 많은 분들이 고구마를 속 든든한 건강식으로 알고 계시지만 공복일 때는 주의해야 합니다. 고구마는 섬유질이 많고 위에서 발효되기 쉬워 가스가 차고 복부 팽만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혈당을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공복에 먹으면 오히려 더 피곤해지는 분도 있습니다. 특히 당뇨나 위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5. 자극적인 음식. 아침에 매운 음식이나 짠 음식을 먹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음식은 공복에 위 점막을 바로 공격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벽이 얇아지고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작은 자극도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소금이 많은 음식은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리고 혈압을 상승시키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에게 매우 위험합니다. 이처럼 많은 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먹는 음식들이 실제로는 공복 상태의 위와 장을 크게 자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실을 모른 채 매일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위염, 복부 팽만, 속쓰림, 혈당 문제 등 다양한 증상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제 이런 실수를 피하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아침을 건강하게 시작하는 가장 안전한 방법을 다음 부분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공복에 피해야 할 음식을 대신에 어떤 식습관이 몸의 부담을 줄이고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환자분들이 실제로 따라해서 효과를 본 방법들만 정리했습니다. 1. 아침을 시작할 때 가장 안전한 기본 원칙. 공복의 위장은 아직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자극이 적고 소화가 편안한 음식으로 천천히 몸을 깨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따뜻함입니다. 찬 음식은 위 근육을 갑작스럽게 수축시키기 때문에 속 불편을 유발합니다. 반대로 따뜻한 음식은 혈액순환을 돕고 소화를 부드럽게 시작하게 만듭니다. 2. 아침을 시작하는 가장 좋은 첫 한입 따뜻한 물 또는 보리차. 공복에 위를 자극하지 않고 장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깨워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수분 흡수가 덜 되는 경향이 있어 아침 한 잔이 매우 중요합니다. 바나나 한 개 산도가 낮고 소화가 빠르며 위를 부드럽게 코팅해 줍니다. 위염 역류 증상이 있는 분들도 비교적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과일입니다. 식빵 한 조각이나 크래커 한두 개 자극이 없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몸을 안정적으로 깨웁니다. 이후에 커피나 다른 음식을 먹어도 부담이 적어집니다. 3. 공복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대안. 커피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커피는 다음의 순서를 지키면 훨씬 안전합니다. 가벼운 간식을 먼저 먹는다. 15분 뒤에 커피를 마신다. 이렇게만 해도 속쓰림과 심장 두근거림이 크게 줄어듭니다. 커피가 꼭 필요하다면 우선 크래커나 바나나처럼 위를 보호해주는 음식을 한 입이라도 드신 후 마시기를 권합니다. 4. 우유를 좋아하지만 속이 불편했던 분들을 위한 방법. 우유는 단독으로 마시면 부담이 될 수 있지만 다음 두 가지 원칙만 지키면 문제가 거의 사라집니다. 따뜻하게 해서 마실 것, 탄수화물 음식과 함께 먹을 것. 따뜻한 우유는 유당 흡수를 돕고 빵이나 고구마 조각과 함께 먹으면 위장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5. 고구마를 건강하게 먹는 법. 공복에는 피해야 하지만 완전히 나쁜 음식은 아닙니다. 특히 장 운동에 도움을 주고 영양이 풍부합니다. 다만 다음과 같은 방식이 안전합니다. 아침이 아니라 점심 또는 간식 시간에 먹기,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반 개에서 한 개 사이 물과 함께 천천히 먹기. 이렇게 하면 가스가 차는 문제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아침에 먹기 좋은 이상적인 식단 예시 간단 버전. 따뜻한 물 한 잔, 바나나 또는 삶은 달걀, 식빵 또는 통곡물 크래커, 10분 후 커피 가능. 든든한 버전. 따뜻한 미음 또는 죽, 삶은 달걀, 부드러운 채소, 소량의 과일. 이 식단들은 수십 명의 환자들에게 적용해 실제 속불편 개선, 혈당 안정, 하루 피로 감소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7. 공복에 좋은 5가지, 나쁜 5가지. 간단 요약. 좋은 것, 따뜻한 물, 바나나, 달걀, 따뜻한 미음, 식빵, 크래커. 나쁜 것, 산도 높은 과일, 커피, 우유, 고구마, 매운 음식, 짠 음식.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단순한 음식 정보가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더 섬세해지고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는 여러분의 하루뿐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바꾸는 중요한 선택이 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공복에 먹던 작은 습관을 고치고 나서 속쓰림이 사라졌다고, 부종이 줄었다고, 하루가 가벼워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조금만 바꿔보시면 몸이 즉시 반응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알면 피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5가지 음식만 기억해도 위와 장의 부담은 크게 줄어듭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주변에 위장 문제로 고생하시거나 아침마다 속이 편치 않은 부모님, 형제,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나누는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루와 앞으로의 삶이 더 편안하고 건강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스스로의 몸을 돌보는 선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